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 K리츠 위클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스물두 개 리츠의 단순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 점 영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삼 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전주와 비교하면 낙폭을 크게 키웠는데요. 올해 들어 주간 기준으로 보면 두 번째로 낙폭이 컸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코스피 지수는 이 점 삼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최근 좋은 흐름을 반납하고 하락을 했는데, 이 지난주 같은 경우는 지-, 주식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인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낮추는 내용의 세조 개, 세제 개편안이 발표되면서 전반적인 증시 투자 심리를 크게 약화시켰습니다. 리츠와 코스피 모두 세제 개, 세제 개편안이 발표된 일일 하루 동안에만 각각 영 점 구육 퍼센트, 삼 점 팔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낙폭을 키웠고요. 개별 리츠별로 보면 이제 신한 서부티엔디 리츠의 낙폭이 컸습니다. 신한 서부티엔디 리츠 같은 경우에는 전환사채 주식 전환에 따른 주가 희석 리스크 우려가, 희석 리스크가 이제 주가를 낮춘 원인으로 풀이되고요. 또 이 외에도 엔에이치 오런 리츠와 이제 대신 밸류 리츠가 주가 부진이 계속되고 있는데, 엘에이치 오런 리츠 같은 경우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계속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고, 또 대신 밸류 리츠는 지난 칠월 십일이죠. 상장한 이후에 계속해서 외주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지난주는 시장에서 주목했던 굵직굵직한 거시경제 이벤트가 많았습니다. 우선 이제 미국 연준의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었죠. 이번 회의에서도 연준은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오 회 연속 금리를 동결했고요. 이제 높은 경제 불확실성을 이유로 금리 경-, 동결 결정을 내렸고, 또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는 여전히 불확실성이 많이 존재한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준이 중요하게 보는 물가와 고용지표는 엇갈렸는데요. 물가 점-, 지표는 시장 전망치를 웃돌았지만 반면에 고용지표는 또 시장 전망치에 크게 못 미치면서 고용 쇼크 수준의 고용이 발표됐는데, 우선 이제 미국 상무부가 지난달 삼십일일에 발표한 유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가격 지수에 따르면 지난해 같은 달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 또 지난 이월 이후로 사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는데요. 전월 대비 상승률도 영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지난 이월 이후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피씨이 가격지수 같은 경우에도 전월 대비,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해서 장-, 지난 오월과 같은 수준을 기록했고, 또 전월 대비 상승률은 영 점 삼 퍼센트로 전월 달에 영 점 이 퍼센트 대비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이처럼 이 전년 대비 상승률은 이제 대표지수와 근원지수 모두 이 시장 전망치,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망치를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웃돌았고, 반면에 전원 대비, 전월 대비 상승률은 모두 전망치에 부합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노동부가 이제 지난 일 일에도 칠월 비농업 부문 일자리를 발표했는데 거의 고용 쇼크 수준의 이제 숫자가 나왔습니다. 전월 대비해서 칠만 삼천 개 증가한 데 그쳤는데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가 십만 명이었는데 크게 밑도는 수치고요. 기존에 이뿐만 아니라 기존에 발표했던 유월과 오월 고용 수치도 대폭 하향 조정됐습니다. 이처럼 이제 고용 회복세가 실제보다 과대평가된 것으로 나타나면서 시장에서는 연준이 오는 구월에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실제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시장에서는 연준이 구월 에프오엠씨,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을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또 상황에 따라서 이십오 베이시스 포인트에 그치는 게 아니라 오십 베이시스 포인트 인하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개별 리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전체 스물두 개 리츠 중에서 스무 개 리츠가 하락하고 두 개 리츠만 상승을 했는데요. 가장 큰 폭으로 내린 리츠는 신한서부 티앤디 리츠이고 한 주 동안 칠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주가가 삼천사백육십 원으로 내려앉았는데요. 신한서부 티앤디 리츠 같은 경우에 과거 발행했던 전환사채 씨비가 주식으로 전환되면서 주가, 주가 희석 리스크로 하락폭이 커진 것으로 풀이가 되고요. 어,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이 신규 자산 매입을 위해서 이제 전환가액 삼천삼백삼십오 원의 씨비를 발행한 적이 있고요. 신한서부 티앤디 리츠는. 그리고 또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는 전환가액 삼천칠백칠십육 원의 씨비를 발행한 적이 있는데 총 천오백이십육만 육천육십팔 주가 이제 주식 전환 가능한데 전체 이제 발행 주식 수의 이십칠 점 이팔 퍼센트에 해당하고 이 중 일부가 주식으로 전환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전체 발행 주식 수에 비해서 씨비 전환, 씨비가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수량이 많다 보니까 이 주가에 부담이 된 것으로 풀이가 되고요. 이런 가운데 또 이제 한국거래소는 신한 서부 티앤디 리츠를 공매도 가열 종목으로 지정하고 오는 사 일 하루 동안 정규 시장 및 시간 외 시장에서 공매도 거래를 금지시키는 조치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이 신한 서부 티앤디 리츠에 이어서 케이비스타리츠가 마이너스 오 점 칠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낙폭이 컸고 또 이지스밸류 리츠도 마이너스 사 점 육팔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그 외에 삼성 에프엔리츠와 대신밸류 리츠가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이알글로벌 리츠 환헤지 정산금 마련 관련해서 자금 조달 관련 공시가 하나 있었고요. 총 칠백오십억 원 규모의 회사채를 발행하기로 했다고 이제 최근에 공시를 했는데 최초 이제 지난달 중순에 나왔던 공시는 칠백억 원 정도였는데 다소 늘어난 규모이고, 뭐 자금 조달은 단기 사채 백오십억 원과 이제 무보증 사채 육백억 원을 발행을 하는데 무보증 사채 육백억 원 같은 경우에는 앞서 한 차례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 이제 만기 이 년에 금리 육 점 삼 퍼센트 수준으로 발행을 하고 또 이제 단기 사채 백오십억 원은, 억 원은 다 만기 십오 개월에 연 오 점 삼 퍼센트의 금리에 이제 발행을 해서 조달할 계획입니다. 최초 공시보다는 금액이 다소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 눈길을 끌었던 것 중에 하나가 미래에셋 자산운용, 이제 국내 리츠 이티에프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이 두 개의 이제 새로운 어떤 액티브 리츠를 이제 신규로 상장했는데, 국내 액티브 리츠는 거의 유일하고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탑 텐 액티브 이티에프랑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탑 채권 혼합 액티브 이티에프 두 종을 이제 한국거래소에 신규 상장했는데, 어, 두 이티에프 모두 국내 우량 리츠 및 인프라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이제 이티에프이고, 이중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탑 텐 액티브 이티에프는 맥커리 인프라, 인프라 비중이 한 삼십 퍼센트 되고요. 그 외에도 이제 리츠와 이런 인프라 상장사 중에서 상위 열 종목에 투자하는 게 특징이고, 기존 passive 이티에프 한계를, 구조적 한계를 극복하고 유상증자 참여와 종목 교체에 유연하게 대응 가능한 것이 특징이라고 하고요. 특히 이제 이 보면 기존에 이제 미래에셋이 운용하고 있는 이제 타이거 리츠 이티에프 최, 최대 규모의 국내 리츠 이티에프죠. 비교하면 해외 자산을 담은 이제 리츠를 제외하고 이에스알 캔달스퀘어 리츠, 에스케이 리츠, 신한알파 리츠 같은 국내 대표 리츠에 투자하는 게 특징이고, 사실 이제 그동안 이제 리츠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분들이 뭐 불만들이 좀 있었죠. 왜 굳이 이제 해외 자산 담은 리츠에 투자를 하느냐. 근데 이제 패시브 전략을 추구하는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순으로 이게 담기 때문에 이 제이알글로벌 리츠, 케이비스타 리츠 같은 이제 큰 리츠 담을 수밖에 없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미래에셋의 리츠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런 시장의 목소리가 좀 반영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려가 큰 해외 자산을 담은 리츠는 제외하고 국내 이제 자산을 담은 이제 우량 종목 위주로 이렇게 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텐 채권 혼합 액티브 이티에프 역시도 이 해외 자산 담은 리츠는 제외가 됐고, 주로 국내에 있는 국내 자산을 담은 이제 리츠를 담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번 주 K리츠 위클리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아, 마지막으로 사실 지난주 이제 칠월 삼십일일이죠. 이제 한국 리츠협회 주관으로 이제 엔에이치 올원 리츠와 이에스 캔달스퀘어 리츠 아이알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도 이제 뭐 직원을 보내서 이제 보고 기록을 했는데, 일단 이제 엔에이치 올원 리츠는 지금 유증을 앞두고 있고 이에스 캔달스퀘어는 유증을 마친 리츠죠. 그래서 뭐 이벤트가 있긴 했지만 사실 이제 아이알에서 나온 내용 자체는 그렇게 색다를 건 없는 내용이었고요. 다만 아이알 자료 같은 경우는 이제 이에스 캔달스퀘어 리츠랑 이제 엔에이치 올원 리츠 한번 봤는데, 보시면 이에스 캔달스퀘어 리츠는 특히나 이제 장기적인 어떤 성장 계획과 최근 capital recycling과 신규 자산 추가 편입 계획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기존 아이알 자료와 다시 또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K리츠 위클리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